5, 4, 3, 2, 1.
갑니다. 차단 신경 써주세요. 언저는 특별히 안 걸어도 될 것 같더라고요. 도발 먹히니까 도발 쓰세요. 바로 초반에. 신폭이 터져버리네 그냥. 정배자부터. 정배자 양변. 양변 양변 정배자. 이거 왜 계속 저항이야? 정배자가 아파요. 정배자 양변 좀 해주세요. 분신부터 잡으시고. 초보님 3탄 양변. 저 아파요. 큰일 났다. 오, 3탄 잘 들어갔네. 이제 마무리해요. 생석 드시고. 큐님 뭐해 죽었지? 그냥 어글 먹어서 맞아 죽었네.